우리는 성경 속에 나오는 인물들은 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 사는데 큰 어려움이 없었을 것이라 그렇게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그들에게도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기도해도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은 것도 있습니다. 본문에 나오는 사도 바울의 경우도 그렇습니다. 그는 육체의 가시를 제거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세 번이나 간절히 기도했지만 하나님은 제거해 주시지 않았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하셨을까요? 그것도 보통 사람이 아니라 은혜의 복음 전하는 일을 자기 생명보다 귀하게 여기는 충성된 사도에게 말입니다. 사랑이 많으시기 때문에 그렇게 하셨습니다. 거절 속에 담긴 사랑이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바울의 거듭된 요청을 들어주지 않은 것 속에는 어떤 사랑이 담겨 있습니까? 첫째는 배려하는 사랑입니다. 칠 절을 같이 읽읍시다. 시작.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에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아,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 사도 바울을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육체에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만, 교만, 하나님께서 제일 싫어하는 것입니다. 사탄이 본래는 천사인데 사탄 된 것도 교만 때문입니다. 사람이 타락한 것도 욕심과 교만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십니다. 하나님이 사도 바울의 요구를 거절하신 이유는 그를 미워해서가 아닙니다. 그를 사랑하시고 배려하셔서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교만할 이유가 많은 사람입니다. 그가 신분이 낮습니까? 아니면 배우지를 못했습니까? 인맥이 없습니까? 나면서부터 로마 시민권 가진 사람입니다. 박학다식한 사람입니다. 가말리엘 문하생입니다. 많은 곳을 여행했고 친구들도 많습니다. 세상 기준으로 볼 때 대단할 뿐만 아니라 신앙의 세계에서도 대단한 인물입니다. 회심하자마자 다메섹에 있는 유대인들을 굴복시킨 사람입니다. 또 주의 환상을 보았습니다. 셋째 하늘은 하나님께서 거하신다고 하는 그 가장 거룩한 높은 하늘에 올라가서 사람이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그런 놀라운 말을 들었습니다. 또 여러 계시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갖고 있는 신약 성경의 절반 정도를 예, 기록한 사람입니다. 우리가 성경 한 권만 제대로 깨달아도, 아니 한 절만 제대로 깨달아도 대단하다는데 그것을 기록했으니까 얼마나 대단한 사람입니까? 하나님은 사도 바울을 사랑하시고 그의 영혼을 아끼셨습니다. 그래서 큰일 나지 않도록 미리 예방하시고 단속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속에서 교만이 조금이라도 올라오려고 하면 그것을 제어하는 장치가 작동합니다.
아멘.
가시가 짓누릅니다.
아멘.
사탄의 사자라고 했는데 영어로 메신저. 사탄의 사자가 지옥의 고통을 알려줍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 고통 덕분에 자신의 연약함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붙들어 주시지 않으면 한순간도 살 수 없는 연약한 존재임을 절실히 깨달았습니다.
아멘.
그 가시 때문에 자만하지 않을 수 있었고 그 가시가 울타리가 되어서 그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 계속 머물 수 있었습니다.
아멘.
이것이야말로 기적입니다.
아멘.
우리가 몸에 가시가 확 제거되고 병이 깨끗하게 낫는 것만이 기적이 아니라 그런 고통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는 것이 기적입니다.
아멘.
이쯤 되면 깨달음이 있어서 표현도 달라집니다. 고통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하지 않고, 그거는 뭐 좀 대척되는 개념이잖아요. 고통에 대해서. 그런데 그렇게 표현하지 않고 고통 덕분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걸 하나님의 선물로 받아들인다는 거죠. 혹자는 질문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능력이 많으신데 꼭 그렇게 하실 필요가 있을까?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그 사람을 평생 그런 고통 가운데 살게 하시다니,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의 능력의 문제가 아니라 인간의 연약함의 문제입니다.
아멘.
그리고 지상의 가시보다 더 큰 것이 천상의 영광입니다. 문제의 본질을 왜곡하여 하나님을 원망하게 만드는 것이 사탄의 전술입니다. 에덴 동산에서 하와를 유혹하던 그 전술로 지금도 사람들을 속여서 멸망시키려고 합니다. 사람을 고통스럽게 하는 것은 바로 사탄입니다. 그래서 가시를 사탄의 사자라고 표현했지 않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그것마저 선하게 우리에게 좋게 사용하십니다.
아멘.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아멘.
사람을 고통스럽게 하는 것은 하나님이 아닙니다. 사탄 마귀 귀신이 사람을 고통스럽게 합니다. 도적이 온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예수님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그 생명을 더 풍성하게 하시는 분입니다.
아멘. 아멘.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하시는 분입니다.
아멘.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이 점을 분명히 해야 합니다. 그래야 시험에 들지 않습니다. 흔들리지 않습니다.
아멘.
감사하며 승리할 수 있습니다.
아멘.
우리에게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은 정말 크고 놀랍습니다. 사도 바울은 나중에 이렇게까지 말합니다. 나는 죄인 중에 괴수입니다. 그리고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도 더 작은 자입니다. 말만 그렇게 한 것이 아니고 실제로 그런 마음을 가졌고 또 끝까지 그렇게 살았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기독교 역사에 큰 족적을 남긴 사람이 그렇게 말하고 끝까지 주님 부르실 때까지 그렇게 살았다는 것이 기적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보통 기적이 아니라 기적 중에 기적이라고 말할 수 있는 큰 기적입니다. 무엇이 이런 기적을 만들어냈을까요? 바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배려하는 사랑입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다른 사람을 그의 외모나 주변 환경으로 판단하지 말아야 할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 그가 가난하거나 연약하다는 이유로 무시하거나 업신여기지 말아야 합니다. 물론 우리 본인은, 본인은 우리의 외모를 아름답게 가꾸고 주변 환경도 아름답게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나이 사십이 되면은 자기 얼굴에 책임을 져야 한다는 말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자기의 악행이나 잘못된 습관 때문이 아니라 의를 인하여 어려움 가운데 있고 또 하나님의 이 사도 바울 경우와 같이 하나님의 지극한 사랑과 배려 때문에 그가 지금 연약함 가운데 있다면 그를 초라하게 여기면 안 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에게 복 주실 때 오랫동안 고난의 골짜기를 통과하게 하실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를 아끼시고 그를 귀하게 여기시는데 우리가 그를 무시하고 천하게 생각하면 되겠습니까? 갈라디아 교회 사람들은 사도 바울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그를 업신여기지 않고 하나님의 천사처럼 대우해 주었습니다. 여러분도 사람을 외모로만 보지 말고 하나님의 사랑의 관점에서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다른 사람을 볼 때도 또 자신을 볼 때도 하나님의 사랑의 관점에서 바라보십시오. 하나님의 사랑은 배려하는 사랑입니다. 두 번째, 거절 속에 담긴 하나님의 사랑은 어떤 것인가? 충분한 은혜를 주시는 사랑입니다. 구 절 같이 읽읍시다. 시작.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걸 영어로 보면은 sufficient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sufficient. 내 은혜가 네게 충분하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모자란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기도할 때 이것저것 더 달라고 요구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를 모르시는 분이 아닙니다. 마태복음 육 장에 보니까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아신다고 했습니다. 목자는 양의 필요를 압니다. 그래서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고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양은 목자를 졸졸 따라다니기만 하면 됩니다. 또 포도나무 가지에게 필요한 것은 포도나무에 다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 살면서 그런 신기한 거 보셨습니까? 포도나무 가지가 포도나무에 딱 붙어 있다가 내가 이어 붙어 있다가는 아무것도 못하겠다 하면서 모자린다 이러면서 그걸 툭 끊어가지고 지금 공중에 날아가가지고 어디 뭐 그런 거 없잖아요. 포도나무 가지에 필요한 것은 포도나무에 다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물관과 체관을 통해서 수분과 영양을 공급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포도나무 가지는 포도나무에 붙어 있기만 하면 됩니다. 우리 성도는 그리스도와 연합해 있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십니다.
아멘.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 은혜를 구했습니다. 우리 생각의 입장을 바꿔 생각해도 구할 만도 하죠. 육체의 가시가 너무 고통스러우니까 제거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또 고통도 고통이지만 다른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는 사람으로서 자신이 사람들 앞에서 그런 모습을 보이면 덕이 안 되니까 낫게 해달라고 했을 수도 있습니다. 세 번이나 간절히 구했습니다. 그만큼 절박했다는 뜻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그의 요청을 들어주지 않으셨습니다. 그 대신에 말씀을 주셨습니다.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충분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몸의 병을 낫게 해달라고 기도할 때가 있죠. 많죠. 또 주변 환경을 개선해달라고. 뭐 환경 미화 이런 걸 말하는 게 아니라 환경, 우리 아이들 공부하는 환경이 뭐 아까 것이 하시고 우리 집이 달세 이게 아니라 월세, 뭐 전세 이래가지고 좀 환경이 좀 좋게 또 살만한 그런 것이 되게 해달라고. 또 근무 조건이 너무 열악합니다. 환경을 이렇게 개선해달라고. 우리가 병 낫게 해달라고 또 환경을 개선해달라고 기도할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간구를 들어주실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들어주시지 않고 말씀을 주실 때도 있습니다. 그것 또한 은혜입니다. 어쩌면 더 큰 은혜인지도 모릅니다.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십니다.
우리는 말합니다. 사건보다 해석이 더 중요하다. 그렇습니다. 우리 주변 환경이 달라지는 것도 중요합니다. 우리는 그런 것을 많이 경험했습니다. 기도하면서. 그러나 때로는 그것을 바라보는 우리의 시각이 달라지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시각이 교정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관점에서 바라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더 큰 은혜입니다. 우리는 때로 오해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내게 부족하다. 하나님은 사랑이 식었다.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얼마나 열심히 일하는데 이거 안 들어주시고, 또 하나님은 능력이 없으신가? 그러면서 원망하기도 합니다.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없어서도 아니고 하나님의 사랑이 식어서도 아닙니다. 하나님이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는 것입니다. 수술대 오른 아들이 아프니까 수술해야 되잖아요. 안 그러면 다른 거 다 괴사하는데, 그게 수술대에 오른 아들이 의사 선생님이 부탁으로 아빠가 자기를 꽉 붙들고 있습니다. 덩치가 크고 위에서 막 꽉 붙들고 있는 아빠가 너무 원망스럽고 미워서, 저희 장인어른도 뭐 전국에 다 이동하면서 목회를 하는데 시골에서 이렇게 뼈 나간 운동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나간 거 툭툭 해가 붙이고 뭐 이런 거 하고 그러는데, 아픈 아이 막 이렇게 고치는데 그 아이가 목사님한테 욕을 막 하는 거예요. 이놈의 그래도 딱 잡고 이래가지고 툭툭 해가지고 아 그래 됐다, 참았다, 수고했다 이러면서 막 했다 그러는데, 이 아빠가 위에서 수술대에 오른 아이를 꽉 잡고 있으니까 아버지고 무엇이고 아빠가 너무 원망스럽고 아들이 막 욕을 하잖아요. 욕을 하는데 보니까 하다가 보니까 이제 벽에 수술하는 그 벽에 있는 큰 거울 혹은 벽 거울, 그걸 통해서 자기를 붙들고 있는 아빠를 이렇게 보니까 그 눈에 눈물이 흐르는 거예요. 눈에 눈물이. 그런데 이 아들을 낳아야 된다 이런 마음을 꽉 붙들고 있겠죠. 그 아빠의 눈물, 눈에 흐르는 눈물을 보고 마음을 달리 먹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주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도리어 크게 기뻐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고통당할 때 하나님을 오해하고 원망하기도 하지만 하나님은 그때도 우리를 사랑하시며 변함없는 사랑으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깨달으면 고통 속에서도 감사하며 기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사랑은 충분한 은혜를 주시는 사랑입니다. 세 번째, 거절 속에 담긴 하나님의 사랑은 어떤 사랑인가? 온전한 능력으로 함께 하시는 사랑입니다. 구 절 후반제, 에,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그 다음 부분을 읽겠습니다. 구 절. 하나님은 내가 나를 사랑하는 것보다 더 나를 사랑하시는 분입니다. 나는 우선 내 몸 아픈 것 좀 나았으면 좋겠다 생각하는데 하나님은 내 영혼까지 생각하시며 나의 미래까지 내다보시며 더 크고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통해서 말씀하시기를 내 생각은 너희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 길과 달라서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생각은 너희 생각보다 높으며 내 길은 너희 길보다 높으리라. 그런 생각을 가지시고 그 높은 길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그래서 하나님은 온전한 능력으로 나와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 질문 하나 할까요? 여러분, 내가 강해지는 것하고 하나님의 온전한 능력이 함께하는 것하고 뭐가 더 좋습니까? 내가 아무리 강하고 완벽하고 빈틈이 없다 한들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는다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안 그래요? 그 사람이 뭐 개인적으로 막 강하고 완벽하고 빈틈이 없다 가는 데마다 뭐 하나님의 능력이 함께하지 않고 아무 열매가 없고 사랑 포근함 이런 것도 없고 사람들이 다 싫어하고 지는 억수로 강하고 완벽하고 이런다는데 그게 좋아요. 그러나 내가 약하든지 혹은 강하든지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이 온전히 나타난다면 그보다 더 바랄 것이 없습니다. 다만 내가 강하면 하나님의 능력이 온전히 나타나지 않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내가 약할 때에 온전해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사실을 깨닫고 도리어 크게 기뻐하게 된 것입니다. 나아가서 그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해서 자랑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땅에 있는 그런 고통은 영원하지도 않습니다. 잠시 세상에 내가 살면서 항상 찬송 부르다가 날이 저물어 오라 하시면 영광 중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천국은 아픔도 없고 고통도 없는 곳입니다. 생각건대 현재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좋게 비교할 수 없는 것입니다. 이 세상 지나는 동안에 괴로움이 심하나 그 괴로움 인하여서 천국 보인다면 그 또한 은혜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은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며 온전한 능력으로 함께 하십니다. 이 사랑을 믿고 감사하며 끝까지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거절 속에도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 있습니다. 그 사랑은 배려하는 사랑이요, 충분한 은혜를 주시는 사랑이요, 온전한 능력으로 끝까지 함께 하시는 사랑입니다. 주의 사랑으로 세상 이기고 요단 건너 본향 넉넉히 들어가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